안녕하세요. 빡쳐골프 빡코치입니다. 오늘은 백스윙 순서와 다운스윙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럽을 잡기 전 백스윙 순서는 어깨, 허리, 무릎 순으로 돌아갑니다. 반대로 다운스윙은 무릎, 허리, 어깨 순으로 돌아갑니다. 백스윙, 다운스윙. 화면에서 구분되는 동작이 보이셨나요? 백스윙, 다운스윙의 순서를 잘 기억해 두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하프스윙 상체 동작과 하체 동작의 체중 이동 방법에 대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